흐구구구다. 백 레벨 상한 돌파. 업데이트 발표 이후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한정이든 상시든 오성 캐릭터 풀 돌파 이후 주인 없는 운명의 별을 지급받게 되고 이 아이템으로 원하는 아무 캐릭터의 레벨을 상한 돌파해 백 레벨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신규 시스템이 공개된 것이다. 그래서 오늘은 백 레벨 논란 내용에 대해서 파헤쳐보려고 한다. 하지만 제대로 알지도 못한 채 파고들 수는 없는 법. 가장 먼저 알아볼 내용은 백 레벨 상한 돌파가 과연 게임에 어느 정도의 영향을 끼칠 것인지에 대해서다. 원신에서는 레벨을 올리면 어떤 이득을 볼 수 있는가? 그냥 어떤 게임이든 레벨을 올리면 강해지기 마련이니까. 물론 강해지긴 하지. 그런데 이번 이슈를 논하기 위해선 왜 강해지는지를 알아야 한다.
전투 점검 시기가 됐네요.
레벨이 끼치는 영향. 그 첫 번째, 레벨을 올리면 체력, 공격력, 방어력의 기초 스탯이 상승하게 된다. 기초 스탯이란 쉽게 말해 기준값이라고 보면 된다.
코어 작동 효율이 상승했습니다.
성유물이나 무기를 통해 공격력이 백 퍼센트 오르는 경우 이 백 퍼센트의 증가는 모두 기초 공격력에 기반하여 상승하게 된다. 체력이나 방어력도 마찬가지며 기준값이다 보니 캐릭터 강화의 큰 부분을 차지한다. 두 번째, 레벨을 올리면 저 방어력의 영향이 적어져 더 많은 데미지를 넣을 수 있게 된다. 스탯 따위가 아니라 말 그대로 레벨 그 자체의 딜 상승이라고 볼 수 있다. 원신은 레벨 차이에 따라 들어가는 데미지가 다르다는 사실, 다들 제대로는 모르지만 어렴풋이 알고는 있었을 것이다. 구십 레벨에서 백십 레벨 몹을 상대하는 것과 백 레벨에서 백십 레벨 몹을 상대할 때 방어력 공식이 다르게 적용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득을 볼 수 있다. 세 번째, 레벨을 올리면 격변 기초 피해량이 증가하게 된다. 원신에 관심을 가지고 여러가지 공략을 찾아본 친구들이라면 격변 반응을 활용하는 캐릭터는 될 수 있으면 구십 레벨 끝까지 다 올려주는 게 좋다는 정보를 접해본 적이 있을 것이다. 격변 쪽은 원소 mastery를 주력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원마는 레벨을 올려도 보너스를 제공해주지 않으므로 대신에 기초 피해량이 증가하게끔 구성되어 있다. 이 증가량이 상당하다 보니 만렙을 추천하는 편이었지. 그래서 레벨에 따른 기초 피해량 증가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반응은 다음과 같다. 촉진, 발산, 달감전, 과부하, 초전도, 감전, 연소, 쇄빙, 확산, 개화, 만개, 발화. 달개화는 현 기준 레벨과 상관없는 녀석이라 제외된다. 이후 영상에서 달개화에 대해서도 자세히 풀어줄 테니 기대하숑. 오케이. 그래서 레벨을 왜 올리는 건가에 대해서 확인 끝났으니 다음은 구십 레벨에서 백 레벨을 찍게 되면 도대체 얼마나 개이득을 보는 것인지 분석 들어간다. 첫 번째, 기초 스탯에 따른 딜 상승량. 기존 원신은 기초 공격력의 증가 효율보다 기초 체력과 기초 방어력 효율이 두드러졌기에 공개수 캐릭터보다 체력이나 방어력 캐릭터의 leveling을 우선시하였고 그렇게 추천했었다. 그러나 이번에 선보이는 상한 돌파는 이러한 상황을 인지한 개발진이 모든 효율을 동일하게 조정했다.
상한 돌파 시연 영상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팔십에서 구십 찍을 때 겨우 십사밖에 오르지 않는 여행자의 기초 공격력이 구십에서 백 찍을 때 오십사만큼이나 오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조렙에서 렙업할 때도 이 정도 효율까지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수치에 개입이 들어갔다고밖에 설명할 수 없다. 복잡한 계산식 올려봤자 기억에도 안 남고 재미도 없으니 바로 결론부터 보자. 공격력 캐릭터 기준 기초 스탯으로 인한 상한 돌파 백 레벨 상승량은 약 칠 퍼센트, 체력 캐릭터 기준 기초 스탯으로 인한 상한 돌파 백 레벨 상승량은 약 칠 퍼센트, 방어력
캐릭터 기준 기초 스탯으로 인한 상한 돌파.
계산 결과 그냥 다 똑같이 나온다. 적어도 상한 돌파에 있어선 모든 캐릭터가 동일한 효율을 받는다고 보면 되겠다. 두 번째, 방어력 계산식 영향에 따른 딜 상승량이다. 적과 나의 레벨이 동일한 경우 방어력에 의해 데미지는 반감된다. 제압전 절망 기준 구십 레벨 캐릭터가 백십 레벨짜리 몬스터를 때릴 때보다 백 레벨 캐릭터가 때릴 때 약 이 점 칠 퍼센트 더 높은 데미지를 낼 수 있다. 그렇다. 생각보다 높은 수치는 아니다. 결국 방어력에 따른 데미지 변동과 기초 스탯 상승을 함께 놓고 봐도 어떤 캐릭터든 십 퍼센트로 거의 맞아떨어지게 되는데 이 정도 수치면 풀돌파 중복 아이템 세 개를 투자한 것치고 과연 높다고 볼 수 있는 것인지는 친구들 판단에 맡기겠다. 참고로 백 레벨 캐릭터 단독이 아니라 파티의 다른 캐릭터가 버프를 넣어주는 경우 십 퍼센트 값에서 변동이 생길 수 있다. 베넷을 예로 들어보면 공격력 버프 개입 시 십 퍼센트 증가가 아니라 칠 점 육칠 퍼센트 증가로 줄어든다. 따라서 조합마다 최종 효율은 살짝 다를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자. 베넷 얘기 나온 김에 베넷 백 레벨 효율에 대해서도 알아보자. 싹 다 자르고 결론부터 말하자면 딜 상승량은 대략 일 점 팔삼 퍼센트. 어때에 투자할 만한가야? 아무쪼록 후회 없는 선택을 하길 바란다. 세 번째로 넘어가 보자. 격변 기초 피해 증가에 따른 딜 상승량이다. 복잡한 계산 볼 것도 없이 결론만 보자면 딜량이 사십 퍼센트 증가한다. 비격변 다이렉트 직접 피해 캐릭터들은 효율이 십 퍼센트 남짓인데 왜 격변만 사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것인가? 아마 계속해서 뒤처지는 격변에 약간의 에이에스를 제공한 것이 아닐까? 수메르 때를 생각해보면 그때 풀원소의 신규 출시로 격변 반응이 top tier로 떠올랐었다. 대충 원마만 챙기고 레벨만 올린 격변 간접피해 조합의 강도와 그 가성비가 말도 안 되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크게 각광받았었는데 역시 격변의 한계는 명확했었지. 결국 폰타인 이후 다시 직접 피해류가 메인이 되었고 나타에 와서는 완전히 저물었다. 자, 그래서 생각해보자. 지금 와서 사십 퍼센트를 더 준다고 해도 다시 수메르 격변이 주류가 될 수 있을까? 자체적인 상향도 아니고 백 레벨을 찍어줘야만 하다 보니 정말 미미한 수준의 에이에스라고 볼 수밖에 없다. 게다가 자세히 들어가면 사십 퍼센트의 상승량을 그대로 가져올 수도 없다는 사실을 금방 깨닫게 된다. 들어가는 모든 딜이 격변으로만 구성된 조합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개화 같은 경우는 트리거가 분명하지 않다는 문제가 있는데 그나마 만개는 신호구 데미지 증가량 체감이 확실하긴 할 것이다.
그래서 시노부의 백 레벨을 준다. 뭐 그건 알아서 선택하자. 그렇다면 달빛 반응을 활용하는 캐릭터는 어떠한가? 특히 달감전과 달감전 직접 피해를 활용하는 플린스 같은 녀석은 더욱 높은 효율을 가질 수 있는 것 아닌가? 일단 달감전 피해량 계산식에 따라 백 레벨 상한 돌파 시 전체 딜량에서 이십사 퍼센트의 딜 상승이 있는데 달감전 직접 피해 또한 공격력을 먹게 되니 여기서도 이득을 볼 수 있다. 그런데 달감전 직접 피해는 방어력을 무시하므로 이쪽 상승량은 칠 퍼센트로 작게 된다. 플린스는 이네파가 맛보기로 보여준 달감전 직접 피해를 아주 본격적으로 써먹는 친구다 보니 딜 비중 차이가 굉장히 크게 벌어지는데 잘 따져보면 얘도 결국 십 퍼센트 정도의 딜 상승에 그친다는 결과가 나오게 된다. 그니까 구시대 격변을 제외하곤 기가 막힌 수준으로 상승량이 통제되어 있다고 보면 된다. 플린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버전 하반기에 다시 보도록 하자고. 오케이. 그래서 백 레벨 강화 수치에 대한 모든 내용을 알았으니 다음으로 넘어가 볼 수 있겠구만. 그래서 도대체 뭐가 문제냐? 풀 돌파 중 캐릭터를 또 중복 획득하여 기분 상한 핵과금러 나올 거면 진작에 나오지 마지막에 나오다니. 지금까진 그만큼의 돈을 버리는 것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불쾌했으나 이제는 그나마 위로받을 수 있는 보상이 생겼다. 과금량은 적정 수준이나 게임을 오래해서 지친 패밀리가 진작에 풀돌 상태인 하레비. 이제부턴 핏둘 시에도 보너스 아이템이 지급되어 어떤 캐릭터를 백 레벨로 만들어줄지 고민해보기도 한다. 자, 상한 돌파 아이템 주인 없는 별은 어지간히 정신 나간 게 아닌 이상 무한현질로 일순간에 퍼먹는 그런 아이템이 아니라 오랜 기간에 걸쳐 풀돌파된 상시 캐릭터를 핏둘로 획득하는 경우에 먹게 되는 아이템이며 이쪽이 메인 수급처다. 이로 인한 상승량은 앞에서 확인한 바와 같으며 이걸 굳이 당장 현질 박으면서까지 돌파 세계를 더 뚫을 가치가 있는 것인지는 각자 고민 좀 많이 해봐야 할 것이다. 뭐 결과적으로는 할배 입장에서나 핵과금러 입장에서나 뽑기에서 꽝이 나왔을 때 기분이 덜 나쁘게 되는 패치다 보니 괜찮은 개선이라고 인식할 수 있다. 그럼 반대 입장에서 가보자. 일단 상한 돌파의 가장 큰 비판점은 그 진입장벽이 극단적으로 높다는 점이다. 대다수의 이용자가 명함 또는 가성비 돌파를 선호하고 있는 상황에서 상한 돌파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유저는 소수에 불과하다. 이는 일반적인 이용자들을 대상에서 배제함으로써 게임 내 격차를 더욱 크게 벌려놓을 가능성이 있다. 레벨 돌파가 장기적으로 게임 밸런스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이 선택적인 강화 시스템이 미래의 필수적인 시스템으로 변모할 가능성까지 바라보기도 한다. 이것이 엔드 콘텐츠의 새로운 기준으로 자리 잡게 될 경우 문제가 커질 수 있다. 심리적인 요소 또한 크게 작용한다. 이전엔 누구나 공평했던 구십 레벨 만렙이었지만 이 새로운 시스템으로 인해 자신의 캐릭터가 덜 키워진 느낌을 받을 수 있게 된다.
이것은 게임의 핵심적인 성취감에 대한 인식을 뒤바꾸는 변화로 새로운 한계는 이용자들에게 심리적 피로감과 좌절감을 유발할 수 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데이터를 제 마음속에 영원히 저장해둘게요.
그러나 부정적 시각에 대한 내용도 다수에게 공감받고 있는 것은 아니다. 결국은 이게 빌미를 제공해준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다. 일단 이 게임은 애초에 솔플 게임이고 경쟁이 없다. 필수는 없으며 선택만이 존재한다. 이미 구십 레벨 수준에서도 대부분의 콘텐츠를 문제없이 즐길 수 있는 데다가 해당 아이템의 수급 기회도 제한되어 있다 보니 성능 투자보다는 결국 애정과 자기 만족을 위한 방향이 클 것이라는 해석이 가능하다. 상한 돌파 아이템은 운 나쁘게 초과풀도란 상황과 상시픽들에 대한 보상으로 접근해야 하며 해당 아이템만을 위해 돈을 박아서 얻어야 한다고 인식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 상한 돌파 시의 상승량은 약 십 퍼센트 수준으로 조정되어 있으며 사십 퍼센트의 상승량을 보이는 격변 반응 또한 구격변에 한하여 그나마 조금 괜찮은 수준이나 얘네는 여전히 메타에서 벗어나며 달빛 반응에서는 의도 수치만큼의 효율을 보인다. 엔드 콘텐츠의 난이도가 백 레벨 캐릭터를 기준으로 설계될 것이라는 우려 또한 확인되지 않은 가정에 불과하다. 다만 기존에는 스스로의 실력 문제로 여겨질 수 있던 것이 레벨 문제로 전가될 가능성이 생겼으므로 이 부분은 꾸준히 지적될 수도 있다. 하필 그 요소가 레벨이라서 생기는 심리적인 문제도 받아들이기 나름이다. 별자리가 모두 밝혀져 있어야만 애정 캐릭터인 것이 아니듯 이 또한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될 수 있다. 게임이 장기간 운영되면서 새로운 목표를 제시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미호요는 그간 원신의 애정을 쏟아온 올드 유저들에게도 새로운 성취감을 제공함으로써 흥미를 지속시키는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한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왜 굳이 쓸데없는 소리로 논란에 불을 지폈는가? 이 발언은 앞으로 두고두고 꼬리표처럼 따라다니게 될 것이다.